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어, 저번 시간에 조금 다뤘던 부, 부분이요. 팔정도에 대해서 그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거기에 이제 사성제와 팔정도, 사성제와 팔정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사성제, 팔정도. 이 사성제라 그러면 네 가지 성스러운 진리다 그래가지고요. 어, 고집멸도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고집, 고집멸도. 고통이 있다. 집, 원인이 있다. 고통에는 원인이 있다 하는 거죠. 그 다음에 고통은 소멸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소멸하는 방법은 도다, 팔정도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우리가 도다 그러면요, 도, 도라 그러면요, 그 어떤 그 과정에 있죠. 길이라는 것은 뭐죠? 길이라는 것은 어떤 목적지가 아니고요. 목적지를 가기 위해서 길을 이렇게 닦아놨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목적지가 없는 그 길, 길에 그냥 서 있는 거죠. 길에. 길. 길 자체. 길 자체. 그러니까 도라는 것은 과정을 뜻하는 겁니다. 과정. 도라는 것은 목적지가 없어요. 목적이 있다 그러면 완수돼 버린 거죠. 다 완료된 상태잖아요. 완전한 상태. 그 상태는 아니에요. 이 살아가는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삶도 살아가는 것도요, 과정에 있는 거지 목적지가 있는 것이 아니에요. 항상 살아가는 과정, 과정을 중요시하는 거거든요. 이 모든 불교에서 얘기하는 모든 것들은 목적지, 어떤 결과를 중시하는 것이 아니고요. 결과가 아니고 과정입니다. 과정. 과정. 그래서 도도 마찬가지예요. 도, 도, 도. 도라고 하는 것도 과정이 있다. 길, 길이다. 길. 길 자체가 목적이에요. 길 자체가. 어떤 길을 따라가면은 목적지가 있다. 그건 아니에요. 항상 길 자체, 길 자체, 길 자체 지금, 지금 내가 있는, 있는 거, 그것을 도라 그럽니다. 도, 도. 그러니까 도는 항상 뭐죠? 도는 움직임이죠. 움직임. 근데 언제 움직여요? 지금 움직이는 거예요. 지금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깨달음이다 그러면은 마음속에, 마음의 깨달음을 뜻하는 거잖아요. 마음, 그 깨달음은 어떤 상태예요? 마음이 항상 정멸한 상태죠. 움직이지 않는 그 부동의 정멸의 상태, 부동의 마음을 나타내는, 나타내는 거잖아요. 원래 깨달음이라는 것 자체는. 도라는 것은 뭐죠? 도라는 것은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도라는 것은 평상심하고 똑같은 말이죠. 그래서 평상심이 도다 이렇게 얘기한 거죠. 평상심이 도다. 그러니까 평상심이라는 것은 뭐예요? 깨달은 마음에서 나온 거. 그 깨달은 마음은 뭐라 그랬죠? 무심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무심. 무심이다. 그 무심은 또 뭐죠? 생각이 없는 상태. 생각이 없는 거. 생각이 없는 걸 무심이라 그래요. 생각이 없는 게 마음이 없다는 뜻이 아니라 생각이 없는 것을 뜻하는 거다. 그 무심해다. 그 무심해서 행동을 하면 그게 뭐라 그랬어요? 평상심. 평상심이 곧 도다, 그런 뜻이에요. 도다. 그래서 고집멸도에서요. 고집멸도에서 도는 뭐자? 도는 뭐냐? 그 도는 불교에서는 팔정도를 얘기합니다. 팔정도. 팔정도. 그 팔정도에서 맨 처음 나오는 게 뭐죠? 정견이 나옵니다. 정견. 정견. 잘 보세요. 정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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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근데 바로 본다는 뜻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 정자에 있어요. 정자. 정이 뭐예요? 바로 본다. 어디를 바로 보죠? 어디를? 내 마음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정은, 정은 뭐냐면 어디를 보는 거냐면요. 내 안, 내, 내 마음, 내 안, 내 마음, 내 마음, 내 마음을 보는 거예요. 잘 보셔야 돼요. 정견은 바로 보는 게 아니라 외부 것을 바로 보라는 뜻이 아니고요. 내 마음을 들여다본다 그런 뜻이에요. 근데 견은 또 뭐죠? 견은, 견이라는 것은요, 이거는 관찰한다는 뜻이에요. 관찰. 관찰. 관찰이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를 하나하나를 잘 기억해 놓으셔야 돼요. 이게 어긋나 버리면 아무것도 안 돼요. 그러니까 정이라는 것은 뭐다? 내 마음을 들여다보는 거다. 견은 뭐다? 관찰하는 거다. 그래서 정견이다 그러면 어, 어, 어떤 거죠? 정견이다 그러면 내 마음을 관찰하는 거예요. 내 마음을 관찰한다. 내 마음을 관찰한다. 내 마음을 관찰하는 거예요. 어떤, 어떤, 만약에 생각을 일으켰잖아요. 생각을 일으켰으면 생각을 일으킨 거에 대해서 어떻게, 어, 어떤, 어떤 거예요? 이거는 관찰하는 거죠. 관찰. 견은 관찰하는 거고요. 이, 이 성, 성은 사유하는 거예요. 생각에. 견은 관찰하는 거고요. 견. 성은 사유하는 거다. 생각하는 거다. 생각하는 것을 관찰하는 거예요. 생각하는 것을 관찰하는 거예요. 자기가 일으킨 생각, 일으킨 생각을 관찰한다. 그러니까 이거는 전부 다 뭐죠? 다 내 마음에 있는 거죠. 내 마음에. 내 마음에 있는 거지. 바깥을 바라보는 게 아니에요. 정이라는 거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그 외부를 바라보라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 내 마음, 내 마음을 바라본다. 정은 회광이라는 뜻이죠. 회광. 내 마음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관찰하는 능력을 키우는 거죠. 성은 뭐예요? 사유 생각이다. 그러면 여기 중요한 게 하나 있죠. 그러면 깨달음은 뭐죠? 깨달음은 깨달음은 깨달음은요, 요 두 가지가 합쳐진 것을, 합쳐진 게 깨달음이에요. 깨달음.
깨달음. 각이라 그러죠. 각. 깨달음. 내가 생각하는 것을 관찰하는 것. 생각이 올라왔어요. 생각이 올라온 것을 관찰한 것. 그것이 바로 각입니다. 각. 그러니까 성품 자체가 깨달음이 아니에요. 성품 자체가. 그 성품 자체를 관찰하는 것을 깨달음이라 그래요. 이거 사실은 요 세 가지로, 요 세 가지로 뭐가 된 거예요? 강연이 끝난 거죠. 이 모든 게 다 불교의 요, 이게 핵심입니다. 핵심. 핵심. 견, 관찰한다. 성은 뭐예요? 생각하고, 생각하는 능력, 성품. 사유하는 성품. 성품을 관찰한다. 성을 관찰한다. 그, 그걸 뭐예요? 그게 깨달음이다. 그런 뜻이에요. 깨달음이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니까요. 아무튼 죽을 때까지 잊어버리면 안 돼요. 계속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요, 깨달음에 이르게 됩니다. 누구나 다 깨달을 수가 있어요. 관찰하는 건데, 내 마음에서 일어나는 생각을 관찰하는 건데, 관찰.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지? 항상 관찰자가 돼야 된다. 관찰자가 그게, 그게 뭐예요? 깨달음이다. 그런 뜻이에요. 어떤 거든 간에 일어난 생각을, 아, 내 생각이 일어났구나 하고 보는 능력, 관찰하는 능력, 요 두 가지를 합하면 뭐가 된다? 각이 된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맨 처음에요, 우리가 도에 이르는 길이, 도에 이르는 거예요. 도, 팔정도, 도에 이르는 길. 그래서 고통을 소멸하는 방법이 팔정도에 있는데, 첫 번째는 뭐다? 정견이다. 정견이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이거 생각나서 말씀드린 거고요. 첫 번째는 뭐다? 정견이다. 정견은 뭐다? 바로 정견. 정견은 내 안을 관찰한다. 네. 첫 번째가 내 안을 관찰한다. 이거는요, 내 안을 관찰한다 해서 금방 깨달은 것이 아니고, 지금 세속 중생들이 보는 중생들, 중생, 중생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거예요. 중, 중생의 입장에서 본 거예요. 그 다음에 뭐죠? 그 다음에는 정사유예요. 정사유. 정사유. 이것도, 이것도 생각하는 거죠. 정사유. 제가 이 글씨 잘 못 써요. <laughs> 정사유. 이것도 생각사자죠. 이것도 생각사자. 근데 이거는, 이거는 어떤 사자냐면요, 인위적으로 일으킨 생각이에요. 인위적으로. 인위적으로. 조작한 거, 조작한 거. 조작한 거. 그러니까 인위적으로 일으킨 성품. 인위적으로 일으킨 거. 인위적으로 일으킨 거예요. 인위적으로 일으킨 생각을 어떤다? 관찰한다. 그래서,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돼요? 이건 어떤 거예요? 자, 정자는 어떻다 그랬어요? 내부적으로. 내 안쪽으로 바라본다. 그런 뜻이에요. 관찰하는데 뭘 관찰하느냐? 내 올라오는 생각을 관찰하는 노력을 해본다. 그 뜻이에요. 어떻게 하느냐? 어떻게 하느냐? 그 다음에는 정어죠. 이거 외울 것도 없어요. 팔정도가 뭐다고 외울 것도 없어요. 이, 뭘 관찰하느냐? 내가 말하는 거.
행동하는 거. 그래서 행동하는 걸 뭐라 그러죠? 정업. 그 다음에 요거 정사유 되면은, 정사유 되면은 뭐죠? 정, 정사유 되면 정어죠. 그 다음에 정업. 그 다음에 정명. 내 생활 전체를, 내가 생활 전체를 항상 관찰한다. 관찰해서 본다. 그런 거예요. 계속해서 노력한다. 그래서 정정진. 고까지가, 고까지가 우리 중생들이 계속 해야 될 수행이에요. 수행. 수행. 내가 일어나는 생각을 관찰하고요. 어쩌면 내가 인위적으로 생각한 것도 인위적으로 올라온 생각을 가지고 관찰해 보는 거죠. 계속 관찰해 보는 거예요. 계속 관찰해 보는 거예요. 말, 행동하는 거, 생활 전체, 그죠? 정정진, 계속해서 노력한다. 요거는 그렇게 되면 어떻게, 어떻게 된다? 그렇게 되면 깨닫는다. 그런 뜻이에요. 깨달으면 고통이 없어진다. 그런 뜻이에요. 그럼 요게 이, 이, 일어난 다음에 정정진까지 된다면 그 다음에 뭐, 뭐죠? 정정진까지 일어난다면 다 노력을 해서, 그러면 자연스럽게 뭐가 되느냐? 자연스럽게 뭐가 되냐? 그 다음에는 정념이 돼요. 정념. 요 염자도요. 염자도 생각 염자죠. 이것도 생각하는 거죠. 근데 이 생각은 어떤 생각이에요? 그 전에 정견, 정사유, 정어, 정, 정업, 정명, 정어, 네? 정명, 정정진, 이걸 하게 되면 그 다음에 어디에 도달하게 되냐면 정념에 도달하게 돼요. 이, 이 염자는요, 이 염자는 어떤 거죠? 이걸, 이걸 나눠보면은, 이걸 나눠보면, 이거 지금, 지금 금자죠? 지금 마음이에요. 지금 마음. 지금 마음. 지금의 마음. 지금의, 지금의 마음이다. 현재의 마음. 현재의 마음. 현재의 마음이라는 것은요, 생각이 들어있지 않은 마음이에요. 지금 현재 있는 지금 마음은 생각이 없어요. 지금 상태는요, 과거도 없고 미래도 없어요. 현재도 없어요. 현재도. 현재가 있는지도 몰라요. 지금 내가 지금 바라볼 때는 생각이 없다. 지금. 지금을 얘기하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인데요. 정념. 그러니까 정념이다 그러면 깨달은 마음이 이거. 이 정념이라는 것은 이 무심의 상태, 무심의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무심의 상태, 무심의 상태. 그러니까 무심의 상태이기 때문에 뭐가 없어요? 나가 없어요. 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뭐가 나오냐면 삼법인이 나와요. 내가 무하다. 무하. 무하다.
상도 없어요. 무상에 항상 하지 않죠. 무상. 무상하다, 무상, 무아. 그죠? 요 지금에 머물게 되면, 지금, 지금에 머문다는 것도 좀 이상한데, 지금, 지금 바라보면 거기에는 과거, 현재, 미래가 없다. 과거, 현재, 미래가 없다. 지금, 지금, 지금의 마음. 지금의 마음은 텅 빈 마음이다. 텅 빈 마음, 텅 빈 마음. 꽃을 바라볼 때요. 꽃을 바라볼 때 처음에 꽃을 딱 바라보는 순간에는 어떤, 어떤 순간이에요? 정념의 순간이죠. 내가 이 꽃을 바라보고 내가 장미다 그랬을 때는 과거의 생각을 끄집어내서 장미라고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지금의 순간은 어떤 순간이냐면 하나의 과정입니다. 과정. 과정. 지금의 순, 있는 순간. 그래서 내가 지금이 있는 순간에 그 순간을 나보고 얘기해 달라 그러면은 어떻게 해요? 내가 지금 있는 순간을, 지금 내가 관찰한 순간을 다른 사람한테 얘기해 주면은 뭐가 돼요? 과거가 된 거잖아요. 과거 것을 끄집어내서 얘기해 준 거잖아요. 그렇죠? 내가 이 꽃을 보고 팍 감흥이 왔어. 뭐라고 말로 표현할 수가 없, 없어요. 그런데 어우, 너 거기서 너 굉장히 놀래네. 너 왜 그랬어? 그 어떤, 그 뭘 봐, 뭘 보고 그래? 아, 내가 장미를 봤는데 너무 아름다웠어. 그럼 벌써 과거를 얘기한 거죠. 그러니까 지금 상태의 느낌, 지금 상태에 감흥된 그 대상을 보고의 감흥 상태는요, 다른 사람한테 말할 수가 없는 거야. 내가 그 다른 사람한테 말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나는 뭐가 되는 거야? 과거, 과거에 있는, 알고 있는 것을 끄집어내서 말할 수밖에 없는 거죠. 조금 아까 그냥 아 했는데 장미가 들어왔고, 장미는 옛날에 과거였던 거고, 그거를 내가 지금 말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거 제가 계속 되풀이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이게 깨달음이에요. 이게 이게 깨달음이에요. 이게 지금을 내가 보고 있다는 거는, 지금 이 순간을 살으라는 거는 뭐냐면, 내가 이 순간, 지금 이 순간에 접해 있는 대상을 보고 있을 때요, 그 대상을 보고 있는 내 마음은 과거의 마음으로 보고 있는 것이 아니고요, 지금, 지금 바로 내가 지금 느낀 거, 느껴서 팍 들어온 거, 그 순간이라고. 근데 그 순간의 느낌을 다른 사람한테 얘기한다? 그럼 과거로 얘기하는 거라고. 지금 바로 내가 느끼고 있는 거라니까요. 지금 내가 느낀 거를 말로 얘기, 말로 얘기한다 그러면 그 순간에 벌써 현재 지금 있는 지나간 거를 끄집어내서 또 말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의 순간은 어떤 순간, 순간이냐면 어떤 광경을 보고요, 어떤 대상을 보고, 보고 내가 감흥을 받았을 때 그 순간은 어떤 순간이냐면 어떤 생각이 들어오기 전 생각, 전에 그런 감흥이잖아요. 생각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그 순간만 볼 뿐이었어요. 뿐이다. 볼 뿐이었지. 그거를 또 말로 바꿔서 다른 사람한테 얘기한다? 벌써 그러면은 과거가 돼버린 거죠. 과거가. 이 지금을 산다는 것은요, 지금의 마음은요, 정념하면은 이제, 이제 이게, 이게, 이게 다 깨달은 사람인데요. 그거를 아, 아셔야 돼요. 그냥. 그러니까 생각을 해서 보려고 하면 안 돼요. 생각을 해서. 어떤 자기의 고정관념을 가지고 보려고 해서도 안 되고, 그냥 볼 뿐이다. 그냥 들을 뿐이다. 그냥 맛을 볼 뿐이다 하는 것 뿐이에요. 그 뿐밖에 없어요. 뿐밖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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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정념이에요. 너무너무 중요한 거죠. 다른 사람들은 좀 어떻게 설명할지 모르겠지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요. 지금 이 순간을 산다는 거는 내가 이 순간 살아가는 걸 다른 사람한테 말을 할 수가 없다. 내가 말을 하면 과거를 말한 게 돼버린다는 거예요. 그 감흥을, 감흥을 유지해 나가는, 유지해 나가는. 그게 깨달음입니다. 깨달음. 지금 바로 보고, 어? 하고 놀랐다. 탄성을 일으켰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죠? 그 순간이 깨달음이에요. 거기에는 생각이 없어요. 아무 생각도 없어요. 근데 그것을 말해달라. 그럼 벌써 거기에 대한 생각이 들어가서 얘기하게 되는 거죠. 얘기하게 되는 정념. 그 다음에는 정정이죠. 고요해지는 거죠. 고요해지는 거죠. 그래서 팔정도가 정견에서부터 정정진까지는 이제 수행하는 사람 입장에서, 수행하는 사람 입장에서 그런 거고요. 그러면 자동적으로 어떻게 어디로 넘어오냐면 정념으로, 정념으로 넘어오게 돼요. 그 정념으로 넘어오게 되면 뭐예요? 이게 깨달음이죠. 그래서 마음이 고요해진다. 그럼 고통이 없어요. 고통이 없어요. 이 순간을 사는 사람들은 고통이 없어요. 그래서 고집멸도에서 도, 고통을 소멸시키는 것은 그렇다는 거예요. 고통은 어디에서 와요? 생각에서 온다. 대부분 생각은 왜 일어나죠? 경계 때문에 일어나죠. 경계. 대상을 보거나 경계에 의해서 생각이 일어나고, 생각이 일어나게 되면 그 생각에 머물게 되고, 머물게 되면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고통이 발생한다. 그런 거예요. 그럼 그 고통을 없애려면 어떡하냐? 그 고통이 일어난 거를 바라봐라.
생각이 일어난 거를 관찰해라는 뜻이에요. 관찰자. 관찰자 입장이 되면 어떠, 어떠, 어떤 게, 어떻게 발생하냐면요. 그 일어난 생각이 슬그머니 싹 꼬리를 빼고 자취를 감춰요. 자취를 감춰요. 아까 정사유라 그래가지고요. 정견 다음에 정사유라 해서 한 생각을 일으켜서 그 일으킨 생각을 보라 그랬잖아요. 그, 그 인위적으로 보라 그랬잖아요. 인위적으로. 이 화두 같은 것도 마찬가지잖아요. 간화선도 마찬가지잖아요. 간화선도 화두 같은 경우도 일부러 생각을 일으킨 거잖아요. 그렇죠? 일부러 생각을 일으켜요. 부처가 뭡니까? 왜, 왜 개에도 불성이 없다 그랬지? 왜 개, 개에도 불성이 없다 그랬지? 이 일부러 생각을 일으킨 거잖아요. 그죠? 생각을 일으킨 거예요. 근데 일으키, 일으켰던 그 생각이 타파가 되면 화두마저도 없어져 버리죠. 없어져 버려요. 이것에 대해서 좋은 예가 뭐냐면 진흙소, 진흙소에 대한 얘기입니다. 진흙소, 진흙소, 진흙소. 소죠. 음매하는 소. 진흙소. 진흙으로 만든 소예요. 진흙으로 만든 소가 물속에 들어간다. 물속에 들어간다. 진흙소는 자기가 만든 거죠. 자기가 만든 거예요. 진흙소. 그 진흙소가요, 어떤 화두를 갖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화두. 화두. 화두를 갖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진흙소 자체가 화두라고 생각해 보시자고요. 화두. 근데 화두가 타파되면은, 타파됐다는 것은 뭐냐면 진흙소가 물속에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 진흙소가 물속에 들어가면 다 녹아서 없어져 버리잖아요. 다 녹아서 없어졌잖아요. 한 물, 물하고 같이 하나, 하나의 물이 돼버린 거잖아요. 그렇죠? 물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일부러 화두를 끄집어내서 화두를 타파하게 되면 그것 자체가 어떻게 돼요? 그 화두 자체가 그 생각조차도 없어져 버린다. 그 뜻이에요. 없어져 버린다. 그래서 그런 표현을 진흙소가 물에 들어간다. 그, 그렇게 표시를 하는 거예요. 화두를 타파한다. 화두를 타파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진흙소가 물에 들어가듯이 그 화두 자체도 없어져 버린다. 내 생각에는 흔적이 안, 안 생긴다. 그래서 마음이 고요하다는 것은 내 마음에 어떠한 흔적도 없어요. 어떠한 흔적도 없다. 오늘은 그 공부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참고로 좀 말씀드린 건데요. 굉장히 중요한 말들이죠. 다 중요한 말들이에요. 정자는 정견, 정사유, 정어, 정업, 정명, 정정진, 정념, 정정의 정자 앞에 있는 정, 모든 정자는 내 마음을 향한다. 내 마음, 내 마음을 향한다. 뜻이에요.
굉장히 중요한 건데. <laughs> 어저께 제가 이제 그 팔정도 얘기 나와서요. 아, 요 부분을 더 좀 알려드리면 좋겠다 싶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